형님, 만원 주시오. 세상에 예상이 어디 있다요? 어, 어, 왜 안 좋아 그래요? 제 형, 성님, 성님은 정말 멋진 중년이요. 내가 봤을 때는 젊었을 때 한가락 했어. 했죠? 자, 몇 명의 여자들과 그, 저 사귀어봤습니까? 사십 명이랍니다. 그럼 몇 사람과 잡았어요? 스무 명은 잡았대요. 지금도 만나고, 아, 세 명 만나고 있대요. 와, 이러면 안 됩니다. 여러분, 웃으십시오. 어떻게 억지로라도 웃으십시오. 길거리, 길거리 가다가도 어차피 웃어야 된다니까! 그래야 젊어지는 거야. 엔돌핀이 팍 나와가지고. 여기가, 여러분, 여기가 스트레스 선이야. 이렇게. 자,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 어떻게 했어? 어떻게 했어? 어? 여기가 스트레스 선이라니까? 화가 담긴 선이 이렇게 가. 여기 자, 두드려봐. 자, 두드려지면서 내 팔자야 시작. 어쩌다가 목포를 시집와서 저렇게 멋진 동화를 만났을거나 한 삼십 년만 빨리 오지 결혼하실 수 있었을 텐데. 저 결혼했습니다. 함부로 들이대지 마십시오.